I never really know what's going on. Look at me sometimes like all you want to do is run. Hear me out, hear me out.
안녕하세요. 건강나무입니다. 최근 기간에서 루시드의 평균 목표 가격이 삼십이 퍼센트 이상 상승되었는데요. 월스트리트 애널리스트 전문가들은 향후 루시드의 십이 개월 동안 주가가 어떻게 될 것인지 주가 목표 가격을 팔 점 이 달러로 설정했습니다. 루시드는 재작년 십일월에 오십팔 달러를 기점으로 주가의 정점을 찍은 후에 현재 주당 약 육 달러로 루시드 역사상 주가가 상장가보다 낮은 사상 최저치에 거래되고 있긴 합니다. 이러한 이유들 중에 예상보다 약한 이 분기 납품과 수익성으로 하향 압력으로 인한 영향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월스트리트 애널리스트들은 루시드가 향후 미래에 십이 개월 동안 주가의 가격에 대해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 듯 합니다. 지난 삼 개월 동안 열세 개의 애널리스트들은 루시드에 대해 보유 등급인 홀드 등급으로 보고 있었고 평균 가격 목표의 총합은 팔 점 이 달러로 보고 있으며 현재 주가보다 삼십이 퍼센트 정도 가격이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평균 가격이 올랐던 이유들을 살펴보면 이십삼 년 이 분기 실적 발표 때 만대 이상의 생산 의지를 강력하게 내비치면서 주가에 좋은 영향을 주게 된 것이라는 기대감이 반영되었기 때문이죠. 또한 피아이에프가 루시드에게 현금 오십오억 달러 투자를 제공하여 이십오 년까지 파산 위기에 벗어나게 되면서 루시드의 성장성에 대한 잠재력이 반영되어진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 나스닥이 조정을 받고 있는데 팔월 십칠일에 있었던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이십삼 점 구만 건으로 예측치를 하회했고 여전히 강력한 고용시장을 보여주었습니다. 고용시장의 강세가 지속되면 고물가도 지속될 가능성이 높고 무엇보다 고용이 잘 되고 있기 때문에 미국 연준이 금리를 낮춰야 하는 명분이 사라지게 됩니다. 미 연준의 올해의 목표는 물가 안정과 고용인데 고용시장에 아무런 영향도 없고 오히려 실업 청구 건수가 줄어들면서 실업률이 줄어드니 당분간은 높은 물가를 잡기 위해 올해는 지속적으로 고금리를 유지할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이러한 미국 연준의 스탠스로 인하여 팔월에서 구월까지 약세장은 지속될 것으로 보여지고 구월은 원래 미국 증권시장 역사상 가장 수익률이 낮은 구월을 또 맞이하는 입장이므로 시장은 이러한 선반영으로 사람들이 미리 주식들을 팔아버려 그런 상황들이 시장에 큰 영향이 미치는 것입니다. 역설적으로 바라본다면 구월에 수익률이 낮을 것이라 예상하고 주식들을 팔아버린 것이라 큰 흐름들을 보았을 때 꺾이지는 않았지만 약간 시장에 조정을 주면서 가겠다는 것이죠. 그렇기에 일단 루시드에 대한 주가도 이러한 거시적인 경제 상황으로 인하여 당분간은 조정을 보일 것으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실적이 점점 좋아지는 모습들을 보여줄 때까지는 시장은 지속적으로 횡보하는 것을 보여줄 가능성이 커 보이기 때문이죠. 그렇기에 루시드는 흙 속에 파묻혀서 잠식되어 나오지 못할 기업이 아니라 진흙 속에 있는 진주로서 점점 실적이 좋아지면서 펀더멘털도 회복과 동시에 거시경제 흐름도 같이 좋아진다면 이러한 것들이 맞물려서 좋은 주가 흐름을 보여줄 수 있을 듯 하네요. 시장이 어떤 방향성들로 향해 가던지 간에 우리들은 너무 서두를 필요도 없고 너무 조급할 필요도 없습니다. 어차피 루시드는 점진적으로 잘 해나가고 있고 성장도 빠르게 하고 있으니까 말이죠. 현재 흔들리고 있는 것은 시장 조정으로 인하여 우리들의 마음가짐에 대한 감정적인 동요가 되는 것이지 루시드가 문제되는 것은 없습니다. 원래 시장은 조정을 주고 가야만 더 멀리 더 높게 날아갈 수 있는 것이고, 조정이 있어야만 투기자와 투자자의 손바뀜이 일어나게 되면서 단기적으로 도박성으로 루시드를 바라보고 있는 투자자들이 팔고 나오면 루시드의 가치를 잘 알고 있는 진정한 투자자들은 루시드의 주가의 흐름을 더 견고하게 다져나갈 수 있으며, 루시드를 보수적으로 올바른 가치를 보고 있는 투자자들은 싸게 살 수 있고 중요한 기회의 시간으로 다가와 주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지금처럼 이러한 인고의 시간이 지나고 긴 터널 속에 빠져나왔을 때 루시드의 찬란한 미래가 우리들에게 보여주는 날이 반드시 오게 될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